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분당에 사는 30대 여성이에요. 아버지 눈을 뜨게 하려고 공양미 300석에 인당수에 뛰어든 심청이 얘기 다들 아시죠? 요즘에도 그런 심청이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얼마 전까지 전 현대판 심청이었어요. 그렇다고 부모를 위해 목숨을 희생한 건 아니고 아빠 사업을 위해 주요 거래처 오너가에 시집을 갔더랬죠. 결과적으로는 실패였어요. 지금은 그 집을 나와 연을 끊고 살 정도니까요. 애초에 그런 결혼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게 지금 와선 후회스럽기만 하네요. 그렇다고 부모님 탓을 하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건 아니에요. 친정을 위한 결혼이었다고는 해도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결혼을 하지는 않았을 테니까요. 저희 아빠는 의료기기 회사를 하세요. 직원이라고 해봐야 5명이 고작인 작은 회사죠. 그런 영세업체다 보니 거래처 유지를 위해 사장인 아빠도 영업을 뛰어야 했어요. 의대에 가고 싶었지만 집안 사정 때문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곤 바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어야 했던 아빠는 제가 아빠의 꿈을 이루어주기를 바라셨어요. 접대를 마치고 술에 취해 돌아오는 날이면 아빠는 술 냄새를 폴폴 풍기며 저에게 그러셨어요. 우리 혜진이는 커서 꼭 의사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아빠 한을 꼭 풀어줘야 해. 알았지? 정확히 한의 의미가 뭔지도 모르던 어린 아이였지만 축 처진 어깨로 어린 딸 앞에서 간절한 소망을 읊조리던 아빠의 모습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제 꿈은 자의반 타의반 의사가 되는 거였죠. 그런데 의사가 그리 쉽게 될 수 있는 직업은 아니잖아요. 일단은 성적이 좋아야 의대에 갈 수 있고, 의대에 가서도 살인적인 학습량과 실습을 버텨내야 하고, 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뒤에도 마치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듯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수반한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온전히 거쳐야 하니까요. 그래서 저 역시 꿈을 이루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덤볐어요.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려고 노력했고, 힘들게 의대에 들어가서도 소개팅이며 연애도 포기한 채 공부에 매진했어요. 정말 피똥까지 싸면서 말이죠. 드라마나 영화 속에선 하얀 가운을 입고 꽤 멋진 전문직처럼 소개되는 의사는 실상 고학력 3D 노동자나 다를 게 하나 없어요.
그뿐인가요? 의사가 되는 과정도 힘들지만 되고 난 후에는 매일 매 순간이 살얼음판을 걷는 생활이에요. 내 판단 하나에 환자의 생명과 인생이 달려있으니 왜 안 그렇겠어요. 거기다 돈은 또 얼마나 많이 드는데요. 자식을 의대에 보내려면 부모님은 정말 허리가 휘어질 정도라니까요. 사실 저도 몇 번이나 포기할까 고민을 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포기하지 못했던 건 아빠의 간절한 소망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 저를 의사로 만든 8알은 아빠였다고 해도 무방해요. 아빠의 헌신적인 후원 덕에 의사가 된 저는 모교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로 있었어요. 중고등학교 동창들은 이미 결혼을 해서 아이를 키우고 있었지만 당시 저는 그 흔한 연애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연애를 할 시간이 있으면 푹신한 침대에서 다리 쭉 뻗고 자겠다고 할 정도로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빠가 병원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서울에 일이 있어 잠깐 올라오신 김에 얼굴 좀 보러 왔다고 하시더군요. 오랜만에 본 아빠는 전보다 많이 마르고 안색이 안 좋아 보였어요. 아빠, 이참에 건강검진 좀 받아봐. 아빠 안색이 너무 안 좋아. 의사가족은 할인도 되니까 내가 우리 병원에 예약해 놓을게. 아니야, 아빠 건강해. 그보다 아빤 우리 딸이 더 걱정인걸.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니? 어떻게 볼 때마다 살이 빠져있니? 오랜만에 아빠가 맛있는 거 좀 사줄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빠, 미안한데 내가 또 들어가 봐야 해서 밥은 같이 못 먹을 것 같아. 밥은 먹은 걸로 할게. 그래. 혜진아, 바쁜데 아빠가 이런 부탁까지 해서 미안한데 너 말이야, 선보지 않을래? 너도 이제 나이도 찼고 시집 가야지. 꼭 결혼하라는 건 아니고 한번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어떻게 안 될까? 그날 아빠는 평소와는 달라 보였어요. 아빠가 딸한테 선보라는 얘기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아빠가 그 말을 너무 미안한 표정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응급콜이 들어와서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곤 서둘러 자리를 떴는데 하루 종일 아빠의 표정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를 했어요. 혹시 그 선자리에 내가 나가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냐고요. 그랬더니 아빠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딸, 아빠가 괜히 걱정을 끼쳤나 보구나. 그냥 우리 딸 처녀 귀신 될까봐 걱정돼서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말은 그렇게 했지만 신경을 안 쓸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더니 그러더라고요. 사실 아빠 회사 거래처 원장님이 너를 자기 아들이랑 선 좀 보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모양이야. 큰 거래처라 거절도 못하고 네 아빠 며칠을 뜬 눈으로 보냈다. 혜진아, 그래서 말인데 그 선자리 나가면 안 되겠니? 가서 차 한잔 마시고 오는 건데 뭐가 어려워. 네 아빠 생각해서라도 네가 하루만 시간 좀 내라. 응? 생각해보면 별일도 아닌데 아빠 입장에서 딸을 사업도구로 이용하는 게 마음에 걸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선자리에 나가겠다고 했어요. 그깟 선 한 번 본다고 얼굴 닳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제가 그 자리에 나가서 아빠 일에 도움이 된다면 그깟 선 왜 못 보겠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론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들이 오죽 못났으면 병원장 아빠가 자기 권위를 내세워서 거래처에 선자리 부탁을 다 했을까 하고 말이죠. 그래서 별 기대 없이 선자리에 나갔죠. 그런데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졌지 뭐예요. 맞선남이 괜찮아도 너무 괜찮은 남자지 뭐예요. 인물도 좋고 위트도 있는 게 사람을 즐겁게 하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같이 차를 마시는 2시간 동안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어요. 그날은 다시 병원에 들어가 봐야 해서 다음을 기약하고 헤어졌죠. 그날 밤 엄마한테 전화가 왔길래 사람이 너무 괜찮더라고 했더니 엄마도 꽤 놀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또 만나기로 했어? 주말에 만나기로 했어. 사람이 말도 잘 통하고 유쾌하더라고. 그런 제 말에 엄마 옆에서 통화 내용을 전해 듣던 아빠도 한시름 놓으셨어요. 그렇게 주말이 되었고 저는 맞선남과 혜화동에서 만나 연극도 한 편 보고 저녁 겸 간단한 술자리를 가졌어요. 겨우 두 번째 만남이었는데도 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처럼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런 사람이라면 평생을 같이 살아도 친구처럼 즐겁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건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아빠랑 원장님이 통화를 하셨는데 그 집 아들이 저를 마음에 들어한다고 그러시더래요. 그러시면서 결혼을 전제로 사귀면 어떻겠냐고 물으셨대요. 비록 맞선을 보는 과정은 찜찜했지만 그래도 상대가 괜찮은 사람이라 저도 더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던 참이었어요.
물론 잘 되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만나다 헤어지기라도 하면 아빠 회사에 타격이 생기진 않을까 걱정이 됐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는 건 너무 비겁한 행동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나보겠다고 말씀드렸죠. 혜진아, 정말 마음에 드는 거 맞지? 괜히 아빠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안 그래도 돼. 아빠는 몇 번이나 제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아무래도 딸의 미래를 저당 잡히는 것 같아 그러셨을 거예요. 아빠, 나 어린애 아니야. 아빠 때문에 만나겠다고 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정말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 거니까 미안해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저는 아빠 거래처 원장님 아들과 결혼을 전제로 사귀게 됐어요. 병원 일 때문에 자리를 비우기 힘든 저를 위해서 만나는 내내 맞선 남은 5분 대기조처럼 저희 병원 주변에 대기하면서 저와 데이트를 했어요. 그렇게 2년 가까이 연애를 하던 우리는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동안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저의 연애 생활을 지켜보던 부모님은 결혼 이야기에 누구보다 기뻐하셨어요. 그건 아빠 회사 직원들도 마찬가지였죠. 대형병원 원장님과 사돈을 맺었으니 앞으로 거래처 때문에 마음 졸이는 일은 없겠다 생각한 거였죠. 어떻게 보면 병원 측이나 아빠 회사 측이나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된 거죠. 그런데 결혼 약속을 하고 처음 시댁을 찾던 날 아버님이 그러시지 뭐예요. 이제 곧 우리 집 사람이 될 테니 내가 뭘 숨기겠니? 내가 널 며느리감으로 일찌감치 점찍은 이유는 하나다. 네가 의사기 때문이야. 사실 난 아들 녀석한테 내 병원을 물려주고 싶었는데 이놈 성적이 안 돼서 의대를 못 들어갔지 뭐니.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게 이 모양이니 어쩌겠니? 의사 며느리라도 들여서 병원을 이어가는 수밖에. 그래서 말인데 너 지금 다니는 병원 언제까지 다닐 생각이냐? 이참에 그만두고 내 병원으로 와라. 어차피 너한테 물려줄 병원인데 미리 와서 분위기도 살피고 정들여 놓으면 좋지 않겠니? 제게 병원을 물려주시겠다는 말은 감사했지만 그렇다고 당장 그만두고 아버님 병원으로 들어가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렸죠. 아직은 대학병원에 남고 싶어요. 여기선 더 많은 경험도 할 수 있고 수술도 더 많아서 능력을 키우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말씀은 감사드리지만 아직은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버럭 소리치셨어요. 너 아주 당돌한 애구나. 다른 것도 아니고 병원을 준다는데도 그깟 거 하나 못 들어주니? 솔직히 우리가 아들이 둘만 됐어도 너 며느리로 안 들였다. 어디 고마운 줄도 모르고 건방지게 아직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오라니. 기가 막혀서 정말.
어허, 어디서 여자가 큰 소리야. 나 아직 며느리랑 얘기 안 끝났으니까 당신은 좀 빠져요. 아가, 내 뜻이 정 그렇다면 더는 강요 않겠다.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는 말아라. 알았지? 네, 아버님. 중간에 어머님이 큰 소리를 내시기는 했지만 그걸 빼고는 별 문제 없이 인사를 드리고 올 수 있었어요. 한편 우리 집에선 사위의 방문에 부모님 모두 쌍수를 들고 환영하셨죠. 그동안 저 없는 동안에도 저희 집에 자주 드나들던 터라 더 그랬죠. 엄마가 그러는데 주말에 종종 들러서 아빠랑 등산도 가고 대중 목욕탕도 다니곤 했었다나 봐요. 아들이 없어서 목욕탕에 혼자 다니던 아빠는 사위가 등도 밀어드리고 말벗도 해드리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엄마는 엄마대로 서글서글하고 붙임성 있는 사위한테 흠뻑 빠져 계셨어요. 말끝마다 우리 사위 하시면서 말이죠. 우리 사위는 어쩜 그렇게 말도 예쁘게 하는지 엄마 마음에 꼭 든다니까. 딴 건 몰라도 너 결혼은 정말 잘하는 거야. 이런 남자 또 없다. 그렇게 좋으면 이참에 아빠 버리고 엄마가 데리고 살지 그래? 그럴 수만 있다면 당장 그러고 싶다. 처음엔 땡땡병원 원장 아들이라서 좀 껄끄러웠던 것도 사실인데 만나보니 사람이 진국이더라. 여자가 남편 하나 보고 시집가는 건데 이 정도 남자면 내 딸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싶더라고. 그러니 잘 살아. 누가 보면 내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손 줄 알겠네. 좋으면 좋은 거지 그 눈물은 또 뭐야. 나 누구보다 잘 살 테니까 내 걱정 그만하고 사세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다른 걱정이 없었어요. 남편과 제 직장이 서울이라 당연히 분가를 해야 하니 시집살이 할 걱정도 없었고 시부모님이 살갑지는 않아도 저를 못살게 괴롭히는 분들도 아니었으니까요. 시간이 지나 서로 익숙해지길 기다릴 뿐이었죠. 그런데 결혼 생활이 그리 내 마음대로 흘러가지는 않더라고요. 결혼을 하고 처음 맞는 명절이었어요. 병원 일이 바빠서 명절 당일 아침에야 시댁에 들리게 됐는데 그게 어머님 심기를 불편하게 했던 모양이에요. 제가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참았던 화를 쏟아내듯 버럭 소리를 치셨어요. 니네 병원엔 의사가 너뿐이라더냐? 시집와서 처음 맞는 명절인데 어쩜 시애미한테 일을 시켜? 네가 얼마나 잘난 의사인지는 몰라도 나한텐 그저 며느리다. 며느리 본분이 뭐냐? 남편 건사하고 시부모 잘 모시는 거 아니니? 그런데 지금이 몇 시냐? 어떻게 된 게 시집 온 지 2달도 안 된 며느리가 시애미한테 조상 차례상을 차리게 해?
병원 핑계 댈 거 없다. 그러게 진작 너보고 그러지 않든 대학병원 그만두고 우리 병원 와 일하라고. 그랬으면 이런 일 없잖니. 어른 말을 동네 똥개 짖는 걸로 하니? 이거야 원. 이 나이에 내가 며느리 시집살이하게 생겼으니? 그때 알았어요. 어머님이 왜 그렇게 저보고 아버님 병원에서 일하라고 하셨는지를요. 어머님은 그저 저를 가까이 두고 부려먹고 싶었던 거였어요. 차례도 지내기 전에 어머님이 소리를 지르시자 이번에도 아버님이 한 소리 하셨어요. 조상들 모셔놓고 어디서 큰 소리야. 병원 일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깟 차례상 하나 차렸다고 며느리를 쥐잡듯 잡아? 솔직히 전이랑 나물 당신이 한 것도 아니잖아. 괜히 명절 아침부터 큰 소리 내지 말고 어서 차례부터 지내자고. 아버님은 무뚝뚝하신 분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엔 제 편이 돼주셨어요. 이후로도 어머님은 사사한 것까지 트집을 잡아가며 저를 추궁하셨고 그럴 때마다 아버님과 남편이 번갈아가며 저희 바람막이가 돼주었어요. 그래서 아버님께는 늘 마음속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었죠. 아버님의 본 모습을 보기 전까지는요. 결혼하고 2년이 넘었을 무렵 모처럼 휴가를 받아 남편과 친정에 갔어요. 그동안 부모님 생신 때도 제대로 못 찾아뵙고 명절에도 얼굴만 잠깐 비추고 와서 미안하던 참이었거든요. 토요일 오전이라서 아빠도 집에 계실 줄 알았는데 골프를 치러 가시고 안 계시더라고요. 아빠가 골프를 쳐? 언제부터? 한 2년 됐을까? 근데 골프가 그렇게 힘든 운동이니? 보기엔 설렁설렁 걸어다니면서 하는 운동이라 별로 힘들지 않을 것 같았는데 네 아빠를 보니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더라. 골프만 치고 왔다 하면 며칠을 끙끙대고 앓는다니까. 아무리 그만두라고 해도 도통 말도 안 듣고 미치겠다. 차라리 잘됐다. 네가 아빠한테 얘기 좀 해봐. 골프 치다 사람 잡겠어. 사장이긴 해도 영업까지 뛰며 일하는 아빠가 운동을 시작했다니 다행이긴 했지만 엄마 얘기를 들어봐선 도움은커녕 오히려 독이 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편과 함께 아빠가 가셨다는 골프장으로 가봤어요. 아빠의 상태를 보고 병원에 모시고 갈지 말지를 결정하려고요. 그런데 골프 주차장에서 못 볼 꼴을 봤지 뭐예요. 아빠가 그 무거운 골프백을 3개나 둘러매고는 낑낑거리며 걸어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로 어머님과 아버님이 히히덕거리며 오고 있지 뭐예요. 두 손 가볍게 말이죠. 저희 아빠가 시부모님 골프백을 혼자 들고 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이 압권이었어요.
이봐, 사돈. 땡땡사에서 새로 나온 골프클럽 풀세트가 있는데 이참에 그걸로 좀 바꿔줘. 다음 주 주말에 의대 동기들이랑 시합이 있으니까 그때 가져갈 수 있게 맞춰서 병원으로 가지고 오라고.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장비빨 아닌가. 어머, 그럼 나도 좀 바꿔줘요. 안 그래도 내 건 너무 낡아서 들고 다니기 창피했는데 잘 됐네. 기왕 사는 거 골프백도 하나 부탁해요. 사돈이랑 같이 골프 치니까 너무 좋다. 백도 들어주고 골프채도 사주고. 아참, 안사돈한테 이달 말에 우리 집 제사 있는 거 말했어요? 지난 추석 때 했던 산적꼬치 이번엔 고기 좀 좋은 걸로 쓰라고 하세요. 지난번 건 좀 질기더라. 하는 김에 육전도 좀 하라고 하고요. 나이가 들어 그런가 요즘엔 그렇게 육전이 땡기더라고. 아빠는 무거운 골프백을 3개나 들고서 애써 웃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빠는 그동안 골프장에 운동하러 다닌 게 아니라 시부모한테 골프 셔틀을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다 우리 엄마는 시댁 제사며 명절 음식까지 해나르고 있었고요. 가슴에 커다란 돌이 꽉 박힌 것처럼 먹먹해서 숨도 쉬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헉 하고 숨을 몰아쉬는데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내리더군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을 하는데 그 모습을 아빠가 보신 거예요. 아빠는 들고 있던 골프 가방을 바닥에 뚝 떨어뜨리셨죠. 그랬더니 아버님이 득달같이 달려들어 저희 아빠를 밀치곤 재빨리 골프백을 집어들더군요. 미쳤어? 이게 얼마짜린데 떨어뜨려? 뒤이어 시어머니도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백 질렀어요. 어머, 미쳤나봐. 사돈 제정신이에요? 이걸 함부로 다루면 어떡해. 하여간 무식하면 힘이라도 세든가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어. 어쩜 딸이나 애비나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 아우, 짜증나. 그때였죠. 저와 함께 상황을 지켜본 남편이 소리쳤어요. 지금 뭐들 하시는 겁니까? 지금껏 장인어른한테 이런 식으로 행동해 오셨어요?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사돈끼리 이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부릴 수가 있냐고요? 창피하지도 않으세요? 어머머, 얘, 지금 누구 편을 들어? 정신 차려. 장인이 네 부모니? 어떻게 엄마 아빠 앞에서 장인 편을 들 수가 있니? 네 처가 그렇게 하라디? 마누라가 예쁘면 처갓집 말뚝에도 절한다더니 네가 그 짝이구나. 여보, 당신이 뭐라고 좀 해봐요. 이놈의 자식이 어디 부모 앞에서 큰 소리야. 네 눈에는 장인만 보이고 애미애비는 안 보이냐? 그리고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냐? 네 장인은 나한테 사돈이기도 하지만 내 병원이 먹여 살리는 회사 사장이기도 해. 고객 접대하는데 이 정도는 기본이지. 뭐가 문제라고 따져. 이봐, 사돈, 내 말이 틀려? 틀리면 말을 해보라고.
아빠는 주먹을 부들부들 떨면서 안간 힘을 다해 참고 계셨어요. 그 모습을 보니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접대라고요? 아빠, 말해봐요. 지금 접대 중인 거야? 그런 거야? 미안하다. 난 그저 못난 친정아빠 때문에 네가 시댁에서 구박받을까봐 걱정돼서 거절도 못하고 바보처럼 못난 모습을 보였구나. 아빠가 미안하다. 들으셨죠? 저희 아빠는 사돈으로서 당신들의 만행을 참았던 건데 두 분은 접대를 받았다고 하시니 답 나왔네요. 두 분 수백만 원짜리 골프클럽에 백까지 접대를 요구하신 거 맞죠? 어머, 얘는 방금 시아버지가 한 말 못 들었니? 왜 똑같은 걸 물어? 어머님은 접대로 저희 엄마가 만든 명절 음식에 제사 음식까지 받았고요. 확실하죠? 어머님이 콧방귀를 끼며 말했어요. 그래, 접대로 받았다. 왜? 그럼 두 분은 범법 행위를 하신 거네요. 김영란법을 어긴 셈이라고요. 거기다 인신공격까지 했으니 이것도 그냥 넘길 수만은 없겠네요. 저 당장 경찰에 신고하겠어요. 그동안 당신들이 우리 아빠한테 뜯어간 거, 우리 엄마 노동력 착취한 거, 인간 같지 않은 행동을 하고도 창피한 줄 모르고 뻔뻔하게 막말한 거 법정에서 다 돌려받을 거라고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다 인간인 건 아니에요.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로 판가름되는 거니까. 너 지금 시부모 앞에서 그게 할 소리냐? 네가 그따위로 나오면 내가 너한테 병원 물려줄 것 같아? 어림도 없어. 그깟 병원 누가 받는데요? 아버님이 하도 의료사고 내놔서 병원 평판 안 좋으니까 제 명의 빌려다가 이름 바꿔달라고 하는 거 누가 모를까 봐요? 이 바닥 넓은 것 같아도 한 다리 건너면 다 친구고 동기고 사돈의 팔촌인 거 몰라요? 그쪽 병원 평판 더러운 거 결혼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병원 문 닫는 거 오늘 내일 한다는 것도 진작부터 알고 있었다고요. 하긴 인성이 바닥인데 실력은 어련할까. 안 봐도 비디오지. 그러니까 내가 원치 않는 병원 가지고 준다 어쩐다 공수표 날리지 말고 법정에 설 생각이나 하라고요. 더러운 시궁창도 못한 인간들아. 그 길로 저는 아빠를 모시고 친정으로 왔어요. 그리고 그동안 저희 부모님이 시부모한테 당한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녹취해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덕분에 시아버지는 의료사고 소송과 더불어 저희가 건 소송까지 아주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죠. 그동안 납품업체에 얼마나 악독한 짓을 해왔는지 저희 아빠가 땡땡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다는 소문을 듣고 여러 업체에서 소송에 동참하겠다고 연락이 왔지 뭐예요.
결국 시아버지 병원은 엄청난 소송과 병원 경영 악화로 병원 문을 닫게 되었고 엄청난 액수의 위자료를 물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 역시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고요. 남편은 그동안 자기 부모님이 잘못한 것들을 대신해 평생 저희 부모님께 죗값을 치러 나갈 테니 이혼만은 철회해달라고 했지만 도저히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을 볼 때마다 그날 저희 아빠가 당하던 모습이 떠올라 속에서 천불이 났거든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이혼을 감행했어요. 아무래도 그게 최선인 것 같아서요. 소송 이후 아빠는 회사를 정리하고 캠핑카를 구입하셨어요. 남은 인생은 엄마랑 여행을 다니면서 즐기고 싶으시다고요. 수십 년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셨으니 그 정도 호사는 누릴만 하다 싶어 저는 전적으로 찬성을 했어요. 그리고 그동안 공들여 키워주셨으니 앞으론 제가 두 분을 모실 테니까 돈 걱정하지 마시고 한 번뿐인 인생 후회 없이 보내시라고요. 오래전 심청이는 부모를 위해 목숨을 바쳤지만 저는 월급을 바치려고요. 그래 봐야 제가 부모님께 받은 것에 비하면 새 발의 피일 테지만요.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